안녕하세요. 전 셀프 주유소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모든 사람들이 당연히 알고 있는 내용이겠지만 주유 중일 때는 휘발유든 경유든 무조건 엔진 정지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10대 차량 중 23대는 엔진 정지를 안 하죠. 그렇게 엔진 정지를 하지 않은 차량이 있으면 직원들이 엔진 정지 부탁드립니다라고 말을 하지만 대부분 듣는 둥 마는 둥 하더라고요. 그렇다고 재차 말하진 않아요. 자격지심 때문에는 절대 아니지만 주유소에서 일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손님들이 주유원들을 얼마나 하찮게 여기는지요. 그래서 저런 경우 재차 말하면 돌아오는 건 손님들의 기분 나쁜 말투와 표정뿐이라 그냥 그 자리를 떠납니다. 아까 있었던 일인데요. 직원분들이 식사를 하러 가시고 저 혼자 가게를 보고 있었어요. 그러던 중에 SUV 한 대가 들어오더니 엔진 정지를 안 한 상태로 주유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전 정중하게 엔진 정지 부탁드립니다 라고 말했어요. 그러자 손님은 절 훑어보더니 고개를 돌려 들은 척도 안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자리를 그냥 떠나려던 찰나 주유캡에는 디젤이라고 적혀있는데 꼽혀있는 주유기총은 노란색. 저는 놀라서 손님에게 손님 혹시 이 차량이 휘발유 차량인가요? 라고 물었고 손님은 그저 듣는 척도 안 함. 저는 제 차 기름 잘못 넣으신 것 같은데요. 그제서야 손님은 아이씨 하며 주유를 멈추시더라고요. 하지만 이미 휘발유가 4만원 이상이 들어간 상태. 엔진은 계속 돌아가고 있던 상황. 처음부터 엔진 정지 후 주유를 했다면 혼유를 했어도 수리비가 2,030만원 들어갔을 텐데 엔진이 돌아가는 상태에서 주유를 했으니 몇백은 깨지게 생겼네요. 여러분들은 꼭 엔진 정지 후 주유하시길 바랍니다.